주식 홍삼 급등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로봇 관련주 top best 3에 대해서 공개를 좀 해 드릴 거예요. 이쪽 섹터는 현재 시장에서 반드시 담아둬야 하는 섹터 중에 하나로 인식을 해 두시는 게 좀 좋습니다. 돈을 벌고 싶다면은 반드시 반드시 포트폴리오에 집어넣으셔야 돼요. 오늘 이쪽 섹터가 움직이는 이유, 일단은 뭐 소프트뱅크가 스위스 ABB 로봇 사업을 인수한다는 소식이 좀 들리면서 관련주들이 좀 대거 좀 상승을 좀 해가는 모습이에요. 일단 뭐 반도체가 올라가면은요, 반도체가 지금 시장 주도 섹터잖아요, 그렇죠? 그 다음에 조선 쪽도 현재 뭐 시구는 있지만 저점을 잡아놓으면은 또 눈여겨 보셔야 하는 파트 중에 좀 하나인데, 반도체가 올라가면은 로봇 애들이 따라서 움직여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그러면은 하루 이틀 올라가고 끝나는 테마는 아니겠죠. 제가 클로봇도 제가 한 3주 전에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. 그렇죠? 신고가 랠리 중이다. 신고가 랠리 중인데 잡아놓으면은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 부분 높다. 그렇죠? 3주 만에 25%에서 30% 정도 상승을 좀 해가는 모습이 연출이 좀 되고 있고, 눌리면은요, 얘는 계속 갈 거예요. 그렇죠? 계속 갈 거니까 반드시 반드시 로봇 관련 섹터들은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포트폴리오에 담아두면서 어떤 애들을 공략을 해야 할지 선별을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좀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겠고, top best 3 중에 로보티즈라는 기업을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. 오늘 신고가 랠리가 이어지고 있죠. 얘네는 계속 신고가예요. 그렇죠? 그렇죠? 계속 신고가 랠리가 이어질 수가 있고, 눌림 자리에서 접근을 해놓으면은 또 이런 현상들이 발생이 좀 될 겁니다. 그래서 로보티즈는 지금 18만원까지 올라갔는데 17만원 눌림자리, 17만원 눌림자리에선 또 매수 타점을 잡아두셔야 돼요. 그럼 목표가는 어디까지 끌고 갈 수가 있어? 제가 영상 후반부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하나둘씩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. 그 점 참고를 해 보시면 좀 되실 것 같고, 로보티즈 뿐만이 아니라 에브리본 역시도 지금 중기 박스권 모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신고가 가는 애들이 수두룩 빽빽하죠. 그렇죠? 그러면은 얘 역시도 중기 박스권 상단 돌파가 조만간에 나타나 줄 가능성이 상당 부분 높아요. 22평선 현재 눌러주고 있죠. 눌림 자리에선 매수죠. 예, 내일 시초가에 그냥 매수를 해 두셔야 돼요. 오늘 금요일이니까 월요일 아침 눌림 자리에서 매수를 해 두시면은 박스권 상단 국면 쉽게 쉽게 다시 올라갈 테고, 어느 정도 물량 소화를 거친 다음에는 돌파 흐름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주봉 흐름상 봤을 때도 보시면은 지금 장기 이평선 위쪽으로 캔들이 안착을 해가는 모습이죠. 그렇죠? 그러면은 시세 분출이 나올 때는 위쪽으로 확 확 열리면서 주가가 빠르게 크게 상승을 해갈 가능성이 분명하게 있는 위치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되실 것 같고, 월봉상 보시더라도 20월선 지지받고 지금 꼬리 잡아주고 있잖아요. 조만간에 안착하겠다는 얘기예요. 그렇죠? 그러면은 월봉상 봤을 때도 크게 상승을 해갈 가능성은 충분하게 나올 수 있겠죠. 이러한 흐름으로 생각을 해놓고 눌림자리에서 접근을 해 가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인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렇죠? 그 다음에 클로봇 오늘 뭐 25% 거의 뭐 상한가 가려고 하네요. 그렇죠? 상한가 가려고 하는데 얘는 뭐 다음 주에 그냥 바로 붙으면 안 돼요. 그렇죠? 이미 장대양봉을 뽑았기 때문에 바로 붙는 게 아니라 눌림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다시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. 그렇죠? 그러면은 눌림을 줬을 때는 얼마? 얼마? 32,000원. 32,000원짜리 언저리를 기다렸다가 매수 타점을 잡아가시는 게 좋겠죠. 얘는 장대양봉을 뽑으면은 20, 30% 한 번에 확확 가는 놈인데 연타로 치진 않아요. 그렇죠? 연타로 치진 않아요. 그러면은 오늘 쳤으니까 당연히 눌림자리를 기다렸다 접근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. 그렇죠? 얘도 신고가를 계속 만들어가는 흐름이다. 로봇주 쪽으로는 수급이 계속 쏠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번 먹고 버릴 섹터가 전혀 아니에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이쪽 섹터의 종목들 반드시 눈여겨보시면서 매수 타점을 잡아가면서 수익을 기본적으로 뭐 제가 봤을 때는 50%는 수수료 빽빽 할 거예요. 50% 상승을 해가는 애들은요. 그렇죠? 그런 애들 잘 선별을 해가지고 공유 매수 타점 잡아 누시면은 수익 금방금방 편하고 쉽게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나는 매수 타점 잡는 법을 잘 모르겠어, 어려워 하시는 분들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주식 홍삼 적으시고요. 주식 홍삼 적으시고 로봇 관련주 3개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한 종목만 적으세요. 3개 적는다고 해가지고 3개 다 알려드리진 않습니다. 그렇죠? 진짜 궁금한 종목 한 종목만 적어가지고 010-8132-7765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무료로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찬스, 이 기회 잘 활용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로봇 관련주 top best 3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고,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.